재밌네요. 나 여기 못 나가요, 작가님. 아까 재료를 보니까 재료가 되게 신선해 보이더라고요. 이건 또 뭐야? 아, 되게 멋있다. 예전에 근데 돈가스 집이 여기가 아니었는데 여기로 이사 온 것 같아요. 원래 이렇게 겉에 있는 건물이었어요. 어, 곧 있으면 크리스마스잖아요. 그래서 크리스마스 때 큰딸한테 줄 선물을 유치원에 전달하고. 뭐 샀냐고요? 공주를 좋아하는 딸답게 자석으로 옷 입히는 게 있더라고요. 그것만 사면 좀 서운할 수 있으니까 케이팝 데몬 헌터스 <laughs> 카드를 샀어요. 포토카드 같은 거. 매니큐어. 네, 아이들용으로 나온 매니큐어 세트를 샀습니다. 좋은 선물이 되기를. 으쌰. 저는 여기 식품관이 궁금해서 왔거든요. 그래서 지하에 바로 내려가 볼게요. 확실히 신생 브랜드이니만큼 이제 고객분들이 이 브랜드의 어떤 제품 정보에 대해서 잘 모르는데 이렇게 잡지 보듯이 잘 나와 있으니까 편하네요.
시음해 보시겠어요?
올리... 네. 이게 다 다른 종류 올리브인 거죠?
네, 다 다른 종류인데 이번에 수확을 해서 이십육 년도니까 해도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 색깔이
근데 원래 이렇게 안 나오는데.
어, 원래 올리브 색깔이요.
네, 진짜.
아니 저 올리브에서 처음 맡아보는 향이 나는 게 이게 나뭇잎 냄새가 나요. 목에 싹 넘어가는데 일본 고급 사케 마시는 것 같이 이렇게.
그런 쨍한 맛이 있죠.
네네네.
이거는 바나나 맛이 날 거예요. 한번 드셔보세요.
얘는 색이 또 우리가 아는 그 올리브 색깔이에요.
이건 목 넘김부터 다르실 거예요.
얘는 되게 스파이시함도 되게 없고 그냥 정말 편안하게 쓱쓱 넘어가는 맛? 근데 패키징이 너무 예쁘다. 아까 그 목 넘김이 좀 따가운 폴리페놀 함유가 높은 올리브유를 먹으면 좋대요.
지금 보이시는 앞에 하얀색이 폴리페놀이 천팔백 이상이거든요.
네. 아! 아니 올리브유만 해도 종류가 이렇게 많네. 이거는 그럼 요 친구보다 더 따가운 건가요?
네, 네, 드시면 이렇게 약간 눈물, 기-, 기침할 수도 있어요.
아 진짜요? 한번 먹어볼 수 있을까요?
어.
아 진짜요? 우선 색은 아주 진한 노란색이에요.
정확하게는 폴리페놀
아,
산미가 아니고 약간 따가운, 매운?
정말 약이에요. 제가 한약도 굉장히 잘 먹고 쓴 거 정말 좋아하는데 이거는 그 궤도를 좀 달리하는 쓴맛이에요. 요 무난하고 소프트한 친구로 가느냐 아니면 요 친구로 가느냐 요 차이인데 건강 목적으로 할 거면 요 친구가 맞는 것 같아서 요걸로 하나 주십시오.
어, 이걸로 하나 드릴까요?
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달고서 아, 맛있겠네. 어디서도 본 적 없는 브랜드들이 많아서 재밌네요. 브랜드 중에서도 물론 퀄리티도 좋아야겠지만 야, 디자인에 자신 있는 애들만 들어와 하는 것 같은 이 디스플레이가 너무 느껴져요. 이게 grocery pouch인데 식재료를 되게 신선도가 오래가게 보관할 수 있대요. 근데 이렇게 담아놨을 때 확실히 예쁘긴 하네요. 편백 가지를 업사이클링 했다고? 냄새 한번 맡아볼까? 저 히노키 진짜 좋아하거든요. 제가 이 히녹 브랜드를 예전에 선물 받고 히녹 비누를 써보고 이 편백 향에 빠져가지고 저는 body wash 사가겠습니다. 잘 왔다 오늘. 어, 일도 하고. <gasps> 리빙이야? 나 여기 못 나가요, 작가님. 그럼 문어랑요. 또 안 매운 게 감자. 감자. 네. 생각보다 시간이 좀 지체가 돼가지고 집에 가서 밥할 시간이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급하게 애들 거를 샀는데 어, 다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여기가 아주 핫한 스무디 바라 그래서 한번 와봤어요. 왜 핫하냐? 가격도 가격인데 그냥 스무디도 아니고 되게 영양 combination이 돼 있는 스무디라 그래서 와봤거든요. 여기 성분 같은 걸 보시고 본인한테 필요한 스무디를 고르면 될 것 같아요. 음, 요거, 네, 요걸로 주세요.
카톡으로 알림톡 발송해드렸어요.
네, 감사합니다. 음, 맛있다. 이뻐요. 그지, 그지 않아요? 이거 약간 마블 먹는 것 같, 대리석 마블 먹는 것 같이. 그리고 훨씬 좀 안 자극적인, 더 건강한 맛? 아까 재료를 보니까 재료가 되게 신선해 보이더라고요. 맛있네. <laughs> 제가 하우스 오브 신세계 구경을 잘 했는데 제가 또 검색해 보니까 신세계 트웰브라는 데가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장충동이라고 하면 저랑 역사가 깊은 동네거든요. 제가 요 동네에 있는 저 동국대학교를 또 입학하기도 했고 해서 또 추억의 동네도 한번 와볼 겸 트웰브도 궁금해서 한번 와봤습니다. 들어가 볼까요? 와.
와, 이거 뭐야? 어, 귀여워. 편집샵인가 보다. 여기다 이렇게 뭐 올려놓는, 와, 진짜 무거워요. 펜 트레이래요. 펜을 올려놓는. 네. 그리고 여기는 카드 트레이. 정말 있어 보이겠네요. 와. 아니, 이게 되게 묵직해요. 보통 되게 얇은 소재의 종이장 같은데 묵직해요. 얼마나 디자인에 공을 많이 들이셨을까, 세상에.
이것 때문이라도 책 안 잃어버리겠어요.
그러니까요. <laughs> 잃어버리면 책값보다도 이제 이걸 잃어버리면 안 되니까. 음.
어, 조심하세요.
이거 하나 얼마? 어? 자, 신세계 요 지우개 달린 펜슬 가격 한번 맞춰보실 분? 사천구백 원. 그리고 옆에 이 연필은 삼천백 원. 요거 천 원대예요. 아, 여기 색연필 브랜드잖아요, 여기. 이게 그냥 홍대 어느 화방에 이렇게 꽂혀 있었으면 어, 뭐 천 원 하지 않을까 하는데 여기 있으니까 공 하나가 더 붙어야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카드는 예사롭지 않아요, 여러분. 안에는 이렇게 돼 있는데 이 종이 질감과 그 안에 이 레이어가, 이건 또 뭐야? 어, 뭐 범상치 않다, 이거. 에이, 우선 하드커버에다가 이 안에가 종이 질, 문구류에서 이런 종이질 처음 봤거든요. 이걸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 제가 선물이 진짜 그런 것 같아요. 내가 살 땐, 내 돈 주고 살 땐 진짜 아까운데 남이 주면은 되게 좀 어깨에 <laughs> 올라가고 기분 좋은 그런 선물이 좋은 것 같아서 이런 선물을 하면 되게 좋을 것 같다. 그러니까 너무 큰 돈을 들이지 않고도 한 오만 원에서 많으면 십만 원 정도 선에서 유니크한 선물을 할 수 있을 것 같다. 근데 이건 또 뭐야? <gasps> 이거 되게 멋있다. 디테일하게 보여드릴게요. 오늘 약간 진품명품. <laughs> 치아바타, 소금빵. 오, 빵 드시고 싶은 거 있으신 분? 그러면은 요거 한번 주세요. 블라썸 타르트. 네. 어, 저 죄송한데 네. 마들렌으로 바꿔도 될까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 네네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거 보니까 얘 패키지가 너무 예쁘다. 이 선물을 열 때 되게 기분이 좋아질 것 같은 느낌이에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제가 여기서 브런치도 같이 먹고 싶었는데 대기가 너무 길어서 저는 디저트만 사가지고 가겠습니다. 같이.
할게요, 할게요.
이쪽이 또, 이쪽은 족발 라인이고 이쪽은 아니에요. 그래서 선배님들이 예전에 꼭 그렇게 그 흔히 말하는 군기 잡는 <laughs> 시간 있죠. 그 시간을 가진 다음에 이렇게 족발을 사주셨거든요. 태극당 많이 갔었죠. 그 모나카 아이스크림을 꼭 오시는 관객분들이 포장해서 배우분들한테 선물 주고. 예전에 근데 돈가스집이 여기가 아니었는데 여기로 이사 온 것 같아요. 네, 그래.
냉냉. 대학교 이제 입시할 때 수시 보러 다녔었거든요. 그때마다 그 학교 근처 맛집, <laughs> 그치? 수시 끝나고 한 군데씩 간 다음에
여기는 수시 들렸었어요?
들렸었어요. 그때 냉면 먹었었어요. 진짜 무섭단 말이에요, 선배님들. 화장 일도 하면 안 돼요. 선배들이 물티슈 들고 다니면서 지웠어요. 이렇게 화장한 것 같으면은 배우는 맨 얼굴로도 빛나야 된다. <laughs> 들어가자마자 나의 능력을 보여줘. 스트레칭을 <laughs> 다리찢기를 한번 쫙 하고, 어, 너 뭐 그런 아크로바틱도 하니?
춤 좀 추겠다.
막 이러는데 죄송합니다.
어, 찍기까지만 잘한다.
찍기까지만 잘해요. 그리고 남자애들이 막 목 풀라고 노래 부르면은 선배들이 옆에서 뭐라 그러거든요. 그 저 때 했던 노래가 지금 이 순간이라는 지킬 앤 하이드의 노래를 남자애들이 열 명이면 여덟 명이서 그걸 불렀어요.
여자는 뭐예요?
아찔해 온몸이 떨려 내 마음.
그리스잖아요.
어, 그리스. 엄마여는 여러분도 아시고 엄마여 나나나나나나. 얼른 드세요, 얼른 드세요. 어, 고구마 맛있겠다. 사장님이 드시고 계셔. 어, 우리 박 교, 교환하자 우리.
가져오세요.
아니야. 됐어. 네. 진짜 이거 보이세요? 아니 집에서 구운 전자레인지에 돌린 그 비주얼이 아니더라고요. 이거 봐. 맛있을 줄 알았어. 어, 맛있다. 학교에 저 건물도 없었는데 저것도 생겼네. 저 파라다이스 호텔인가 저거?
저거요? 저게 우리 저기잖아요.
아, 우리가 갔던 데가 저거예요?
<laughs> 저게.
<laughs>
학교이죠.